안 뜨거워?
따숩다.
네. 이제 최대한 더 와봐, 엄마가. 아니, 그냥 가만히 있어. 그렇지.
시트 젖어.
그러니까, 아니, 이건 가면 되니까. 가만히 있어. 아픔 얘기해.
세상에, 팔뚝만 밖에 안 나네.
응.
아이고.
그러니까 걸어야 돼. 그래야 근육이 생겨 또. 이거 떼나는 거 봐. 이게 나중에 곰팡이 된다니까. 떼. 다 떼야 이게. 좀 더 봐. 됐어, 됐어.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물 떠올라니까. 됐어. 이쪽 봐. 이제 헹구는 거야. 안 뜨거?
응.
들어가 봐. 뱀이 허물 벗겨지잖아. 그렇듯이 사람도 피부가 오래되면서 이게 털갈이를 하거든. 그 피부도 가리를 하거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내려봐. 잠깐만. 잠깐만. 그만.
이쪽. 알았어.
거기까지 가지.
아, 이불은 안다.
여기 미끄러 조심해.
내가 걸레 가져와서 닦을 거야, 이거.
비누가 그만해야 돼.
아니, 아니, 뗏물 많이 나오잖아. 와봐. 이리 와봐.
응.
아이, 가만히 있으라니까 자꾸 그러네. 그냥 말하지 마. 그래. 들어봐. 그 타봐, 이제. 봐봐. 담궈봐. 다시. 담궈봐. 깨끗해, 이제. 됐고, 가만히 있어. 이쪽 이제 내리고. 깨끗하니까 기분 좋지.
여기 밑에 그
네, 알았어. 됐어, 됐어, 됐어. 올라가, 이제. 이렇게 돌려봐. 이 스타킹 신어야 돼.
신어야 아직 안 돼. 습기가 있어서 마르면 이제
그래, 좀 이따가. 내가 걸레 가지고 올라니까.
여기는 많은데.
예, 한 번 더 닦아야 돼.
골고루.
여기 반.
예. 닦은 김에 다 닦고.
응.
사람들이 모르고 껍질을 벗겨서 먹는데 껍질을 벗기면 안 되는 거예요. 껍본인이 더 많이 들어있어. 지금 먹는 건 야식이야. 뜨거운 느낌 나.
벌써?
그러니까 예전에 먹어봐가지고 처음 먹는 사람은 목이 뜨겁거든, 되게. 그리고 도라지가 가래를 없애줘, 그러면. 그게 좋아요. 나 그래서 가래가 없어.
음.
1년 12달 가래가 안 껴.
아까 많이 먹었다.
네. 이게 몸 회복에는 그 닭고기 그게 수프가 좋아. 단무지도 조금씩 비워 먹고. 어떤 사람 수술하고 물 먹지 말라고 했는데 갈증 난다고 화장실에 물을 먹었나 봐.
응.
그래가지고 수술을 다시 했잖아. 그러니까 의사 말을 들어야 돼. 의사. 첫째는.
수술하고는 안 먹어야 해.
고기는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아주 잘게 해서. 그래야 위장에 부담이 안 가니까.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으면은 위에서 부득 껴가지고 몸이 막 알어.
응.
그러니까 딱 봐가지고 아, 이 정도 됐다 싶으면 멈춰야 돼.
응.
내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도라지 먹은 거 별 이상 없으면은 내일 아침밥도 조금 넣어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미리부터 조금씩 먹어두면 좋지. 아파트 10층 있죠? 아파트 10층. 그 정도 높이에서 캔 거예요. 내가 외줄 타고 가서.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좋다니까. 배부르다. 그만 먹어.
응.
지금 5숟가락 먹었어?
각을 한번 하게. 그리고 저 각을 있어.
그거 막 쓰지 마. 묻을라.
안 모질라.
응,
어제 거.
응. 집안에다 널어놓으면 마르냐?
이거 바로 마르지. 이거는 더덕은 수분이 많거든. 그래서 한 며칠 말려야 되는데 도라지는 수분이 별로 없어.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말리면은 말라.
맞아.
어, 어.
수분이 별로 없어.
근데 캐서 바로 먹어야 좋아. 근데 쓰니까 쓴 거를 날려버리려고 한 두세 시간 있다가 먹는 거야. 그럼 좀 덜 쓰거든.
처음에는 써도 먹다 보면 괜찮아.
일단은 자고 아침에 만약에 뭐 막 머리가 아프다거나 막 갑자기 열이 난다든가 그렇지 않으면은 몸에 맞는 거야. 또 먹은 거야. 이거는 체질이 없어. 그냥 먹으면 돼. 내가 이거 놓고 할 테니까 간병인 오면은 간병인한테 내가 얘기할게. 조금씩 이런 식으로 밥에 넣어가지고 두 번, 한 번, 두 번. 매일.
내가 해먹게 뭐 하려고.
응. 아니 좀 잘라달라고 간병인한테.
아, 내가 잘라.
봐봐. 두껍잖아 이거는. 두꺼우니까. 내가 처음에 이거를 한 뿌리를 다 먹었걸랑 10년 전에 이게 부었어. 이거 부어가지고 막 그러니까 혈관이 안 좋았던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먹고 가래 끓는 게 내가 가래가 많이 끓었었거든. 근데 싹 없어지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 먹었는데 이게 뭔가 좀 요 목에서부터 배까지 뭐가 이게 뻥 뚫렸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 그리고 피도 잘 통하고 힘도 생기고 그러더라고.
너한테 받으니까.
이렇게.
둘 다 계속 그러다가 민희가 언니 옆으로 돌려봐.
응, 응,
어떻게 해? 안 돼. 그러니까 언니 내려봐. 어, 내렸어.
어, 어,
옆으로 해봐. 뜨지? 해준 것도 보면서 둘이 막.
응.
아, 엄마랑
불을 줄여야 돼, 그리고.
통화했나 보다 얘.
어,
아, 식탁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 하니까 엄마가 팔 아프겠다고 딱딱하니까 쿠션 없냐고.
어,
어, 하나 저기 얇은 거 쿠션 하나 갖다 줘야겠다.
어. 그래, 있어야 돼. 그리고 왜 그 운동할 때 미는 거 있잖아. 그것도 갖다 달라 그러는데, 엄마가.
어, 워커 안 그래도 보니까 높아.
너무 높대. 높아가지고 아까 하는데도 팔이 아프다고 하더라고.
어, 어, 엄마 거 워커 갖다 줘야 될 것 얘 지금 잘 시간에 잠 안 자고.
너무 높대. 그래서 오늘 좀 운동 많이 했어.
아, 그랬어?
어, 어.
애썼어.
그저께는 그냥 거기 호실 안에서만 조금 움직였는데 오늘은 좀 밖으로 나갔지.
음,
병실 밖으로. 그러니까 힘들어도 걸어야 콩팥 쪽으로 피가 흐르니까 하라고 그랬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헬스파 바로 이용 가능하세요?
네.
예, 내가 갔다 올게.
어, 그럴래?
응. 불 좀 줄였어.
어. 아, 내가 아주 신문물을 발견한 것 같다.
음.
지금 밥 먹고 오빠 보내고 그러려고. 누나, 언니 지금 밥 빨리 먹고 가. 오빠 저기 얘기하고 할 테니까 끊자. 음.
나는 찍지 말고.
아, 나 지금 이거 눌러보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 야, 너 덕분에 또 새로운 걸. 아유, 그렇게 하려고 해도 안 됐었는데 알았다.
음,
음. 엄마랑 통화했는데, 통화했나 봐, 이제.
음, 음,
오빠 이제 민희한테 간병사 있으니까 전화하세요.
음,
나 지가 알아. 내가 말 안 해도.
음.
설아, 이거 한번 쓸까 할까?
그죠?
찍어, 찍어. 요거 찍어. 요거 찍어. 응.
아니, 아, 그냥 해.
자를까? 할까?
잘라도 돼.
한 번만.
어.
오케이. 배고프니까.
그래. 아우, 고기 그냥 먹음직스럽다.
어, 먹어도 돼. 어,
아주 호강하네, 호강하네, 일이.
내가 하고 한다.
음,
너 아니면 나 오늘 굶어. 계속, 계속 뭐, 먹을 거 뭐 있으면 그거 그냥 우선순위로 먹고.
어, 음. 나는 아까, 내가 카톡 보냈잖아.
난 잘 안 먹어, 나도. 응.
내려가서 그냥 집에서 고기 구워 먹으려고.
에이, 아니야.
그 생각했지.
나도 안 먹었는데.
어.
같이 이렇게 먹어야지. 내가 오늘
그래서 좀 누나도 번거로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안 번거로워. 집에서 나도 꺼먹고 하다가 그게 번거로워.
어. 누가 가자고 안 하면 집에서 그냥 사가지고, 한 근 사면 실컷 먹거든. 한 두 근만 사도.
음.
가격도 싸고. 그래서 뭐, 음, 어,
아니, 너 이번에 시골 갔다가 너 고기 집에서 좀 구워주려고 좀 사갖고 오긴 했는데 그게 더 번거로울 것 같아.
어, 어.
그래갖고 그냥 이렇게 사 먹고 그런 게 나을 것 같아.
아, 진짜 이거.
나중에 이제 집에 사다 놨으니까 불판도 있어, 집에.
어,
그거 알지?
이거 유튜브 올리면은 영상 이쁘게 잘 나오겠다.
와, 고기 맛있어 보인다.
그 누나하고 엄마하고 통화하는 내용을 내가 핸드폰으로 녹화를 한 거를 또 엄마한테 보여줬어. 그제하고 어제. 그랬더니 신기한가 보더라고.
나도 신기해.
어.
<laughs>
나는 알고 있었는지 알았지, 누나는.
아니야. 며칠 전에 민이랑 엄마 이제 저러고 나서 민아 영상 이거 카톡으로 영상통화 하는 건 어떻게 녹화는 안 되니?
음, 음.
그랬더니 모른대. 핸드폰 바꾸면서도 그걸 물어봤는데 핸드폰 가게도 모르더라, 야.
나는 궁금한 거 있으면은 유튜브로 검색을 많이 하거든. 그러니까 알지.
응.
모르는 거는 검색을 해봐. 그럼 다 나와.
엄마 이 냉면 엄청 좋아하는데.
음,
지금 하고 있는 데는 급하게 안 해도 되는 물건을 하고 오늘 어제 가서 한 데는 그리고 원래 내가 다닌 데는 토요일 날은 쉬어.
음, 어, 음, 음,
토요일, 일요일. 근데 이제 지금 어제 오늘 계속 요즘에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와서 일하는 데는 바빠서 해달라는 데야.
음, 음.
그래서 그런 데에서 이제 연락들이 오면 무조건 가거든.
그 뭐냐, 누나 그 공장에서 전화했을 때 이제 그거를 내가 또 녹화를 했잖아.
너 녹화했니?
어, 해가지고 어, 누나 일하는데 넓네 그랬더니 어, 그러네 그러더라고.
<laughs> 미쳐. 따로.
어, 아주 막 생각이 바뀌네 아주. 그 전에 고정관념이요.
그러니까 고정관념 때문에 그러고,
그러니까 일단은 국산이 좋다고만 하니까 사람들이요.
예, 뭐든지 그냥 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산이 더 맛있네.
할머니 항상 큰 거 키웠거든.
음, 어, 어.
이만한 거, 사람보다. 조그만한 거. 나 개밥 많이 뺏어 먹었어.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는 뭐 비주얼이 별로 안 좋다고.
할머니한테 많이 혼났어. 아, 엄청 맛있어.
어,
할머니 개밥은 그리고 깔끔해.
그러니까 서울 사람들은 개밥이라고 하는데 이런 볶음밥을 난 좋아해.
갖고 맛있어. 음.
맛있어. 여러 가지 막 넣고 비비면은.
근데 뭐 넣길래 달지? 먹어봐봐.
이제 집에 가는 길인데 차가 벌써부터 막히네요.
약 1km 앞에서 오른쪽 방향 한남대교 남단 출구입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디 왔다 갔다 지금 오시는겨?
저번에 한번 왔다가요. 또, 예, 어디 좀 갔다 왔어요.
어.
저녁 식사하셔야죠.
그래갖고 뭐 저녁마다 그리고서 예, 뭐 아직도 안 오시는가.
예. 예. 예, 아이고. 또 왔네요. 아유.
음.
예, 쉬세요.
예, 들어가세요.
예, 예, 예. 아이고.